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로보스타가 제가 추석 연휴 전에 미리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오늘도 역시 상승이 좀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고점 돌파를 하려고 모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금요일날, 저번 주 금요일날 굉장히 큰 이슈가 하나 나왔죠. 자, 트럼프의 중국 100% 관세 때문에 나스닥이 엄청나게 역사적으로 크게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거의 뭐 경제 대공황 수준으로 한 번에 엄청난 물량이 한 번에 이렇게 빠졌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국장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어느 정도 방어를 잘 해주면서 좋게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중간에 오전에 이슈가 하나 나왔는데 트럼프가 이제 재차 위기감을 좀 느꼈는지 중국과의 관계 개선을 또 한 번 언급하면서 여기서 재차 시장의 안정성에 대한 측면이 고려되면서 코스피 코스닥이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도 재차 하락분이 이어지다가 여기서 엄청나게 빠르게 좀 말아 올리고 있거든요. 이런 장 같은 경우는 이제 의도적 조정 구간이다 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로보스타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게 프로그램 매수세 계속해서 들어와줬고 조정 이후에 이 하락 채널을 돌파할 경우 다시 한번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렇지만 로보스타 한 가지 체크를 해봐야 될 게 오늘 이랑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날 개인 매수세로 좀 끌어올렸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오히려 상승이 나와줬는데 여기서 프로그램 매도세가 터져 주었죠. 이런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주 주봉마가 빨리 여기 최고가 돌파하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이 오는 라인에서 받아봐야 되는 라인인데 오늘 역시도 제가 할 거 로보스타 차트적으로 좀 어떻게 흘러갈지 체크를 해보고, 그리고 타점 아직 없으신 분들 신규 타점 어디로 잡으면 좋을지까지 체크를 해볼 테니까 영상 집중하셔서 끝까지 잘 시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지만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딱 2초면 되니까 이거 먼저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로보스타 분석하기 전에요, 제가 오른쪽에 있는 내용 한번 소개 좀 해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은 주식 특강 자료고요. 이번에 제가 발간을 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미 많이 많이 받아가 보신 다음에 이번에 타점 잡는 연습 엄청나게 열심히 하시면서 수익도 잘 내고 계십니다. 2025년 장 같은 경우는 누가 누가 어디서 타점을 잘 잡고 어디서 잘 익절을 하느냐 이 싸움이죠. 그런데 이거를 기술적 분석을 아예 모르고 매집을 하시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나스닥 그리고 트럼프 외부 이슈, 거시경제 이슈까지 같이 체크를 해야지만 이번 2025년 하반기 마무리를 잘 하실 수 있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타점을 잡으실 때는 근거 있는 타점을 잡고 어디서 익절할지도 근거 있는 익절 타이밍도 재셔야 되는데, 이거를 기술적 분석을 책으로 사셔서 공부를 하시기에는 굉장히 내용이 어렵고 막대한, 내용이 엄청나게 막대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딱 필요한 부분만 200페이지가 넘는 분량으로 주식강 자료 제가 만들었으니까 20만 원 상당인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USB 300개를 사놨는데 이게 다 소진이 되면은 무료로 나눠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소진되기 전에 빨리 신청하셔서 이번에 2025년 타점 잘 잡고 익절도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특강 자료 무료로 받아가 보시는 방법은요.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서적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를 해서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 보셔가지고 2025년 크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번 주 목요일 제가 4일 전에 로보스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내용을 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잠깐 짧게 5초만 복기를 하고 그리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하시는 분이랑 그 다음에 스윙으로 접근하시는 분, 그리고 중기적으로 접근하시는 분이랑 다 스타일이 다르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주봉상 좀 안전하게 접근을 하시려고 하면은 일단 저번 주에 이제 눌림이 좀 이어졌으니까 이번 연휴가 끝나고 장 시작하고 나서의 무빙이 가장 중요한데, 여기서 지금 현재 라인에서 40,500원까지 모아봐도 좀 괜찮은 라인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고점을 갱신하는 바람에 위에 매물대가 없습니다. 자, 일단 내용에서 보시다시피 이쯤에서 제가 382 구간까지 받아 볼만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저번 주 마감 자체가 좀 상승으로 또 마감하고 그리고 이번 주 역시도 굉장히 좋게 시작을 하고 있죠. 자, 지금 제가 저번 영상에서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어디 구간을 좀 중요하게 지켜보셔야 되냐라고 제가 말씀드렸냐면은, 일단 첫 번째 눌림 이후에 상승이 나오려면은 첫 번째 구간 21선 빨간색 선, 그리고 테스트를 하고 재차 지금 말아 올렸죠. 자, 그러고 나서 왜 이렇게 이 구간이 빨간색 선, 이거 보이시죠? 여기 이 구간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은 이렇게 크게 볼게요. 한번 크게 차트를 보시면은 예전부터 계속해서 돌파를 못했던 라인이에요. 즉 뭐냐면은 돌파 시도를 하다가 결국 돌파를 못하고 굉장히 큰 하락, 그리고 여기서도 굉장히 큰 하락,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돌파를 했는데 다시 한번 캔들이 들어온 라인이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으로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려고 하면은 여기서는 반드시 반등을 해주고 다시 이격을 넓히는 상승이 나와 주어야 되는 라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차트를 이렇게 축소를 해보면은 이전의 저점에서부터 고점 라인에서의 무빙을 보면은 하락 채널 그리고 단기적인 상승 채널도 만들면서 이 라인 돌파 시도 때부터 추세가 변곡이 시작됐는데, 여기서 지금 전고점에서부터 한번 또 밀렸으면은 크게 또 빠졌을 텐데 다시 한번 주가가 힘이 강력하게 들어오면서 고개를 들어 올리고 있죠. 자, 그렇다는 것은 이게 다시 한번 이 빨간색 선 라인이 이제 돌파를 완벽히 했으니까 저항에서 지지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돌파 시도를 계속해서 하고 있으니까 마지노선을 일봉 21선 잡으셔도 괜찮고, 그리고 43,700원 라인에 매물대가 여기서 걸치고 그리고 돌파가 나왔으니까 현재 라인에서부터 다시 한번 이 라인 짧게 이 정도까지 모아가 보셔도 괜찮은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RSI 보시면은 고점에서 엄청나게 과매수 구간 터치 후 다시 내려오고 재차 위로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로보스타가 이번 주 할 게 뭐냐? 여기서 지금 21선 터치 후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죠. 그렇다는 것은 이제 이 이격이랑 고점 이격이랑 크게 벌어지는 상승 이 정도는 나와주고 그리고 눌림 나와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최악의 시나리오는 로보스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고점에서 이격을 못 넓히는 상승 나오고 여기서 또 눌림이 나온다. 그러면은 쌍고 패턴도 나올 수 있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렇게 추세 좋게 올라오는 라인에서는 반드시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격을 넓히는 N자 파동으로 나와주면서 상승 이격을 넓혀줘야지만 흐름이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타하시는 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매물대 라인은 중요하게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주봉 살펴보면은 여기서 지금 주봉 21선 안착 이후에 다시 한번 갭상승이 나와 주었죠. 당분간 여기 라인은 이제 뚫릴 일이 없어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큰 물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만약에 고점을 넓히는, 이격 넓히는 제가 말씀드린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 익절 구간은 어디냐? 1.618 구간 68,900원까지 1차적으로 열려 있습니다. 왜냐면은 자, 보시면은 위에 매물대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완벽하게 돌파하고 이격을 넓히는 상승이 나왔을 때는 상승이 기하급수적으로 빠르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나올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로보스타 이렇게 추세 좋게 올라오고 있는 라인에서 1차적인 목표가는 피보나치 1.618 라인 68,900원까지 열려져 있으니까 이 가격대는 꼭 체크를 해주시고, 무조건 이 가격이 온다 이게 아니고 일단 이 첫 번째 고점에서 저점 라인에 피보나치를 연결해 봤을 때 이 고점을 돌파 시도했을 때의 거래량에 따라서 1차적인 목표가는 이 정도 라인에 설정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고 들어가는 거니까 이 가격대는 꼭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즘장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나스닥 그리고 거시경제 이슈, 트럼프 이슈를 배제를 하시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저희 이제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추석 연휴에도 제가 금요일날 브리핑 계속해서 해드리면서 월요일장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아직까지 입장 안 하신 분들 이번에 꼭 입장하셔가지고 2025년 안전하게 같이 크게 수익 보시면서 마무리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아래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를 해서 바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입장하셔서 같이 크게 수익 마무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나스닥 차트인데 지금 이 상승 채널을 깬 적이 없었어요. 근데 여기서 엄청나게 크게 이탈하고 이런 식으로 빠지다가 지금 다시 말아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가장 중요한 게 나스닥 개장 이후 무빙이 가장 중요합니다. 뭐냐면은 나스닥이 이런 식으로 지금 빠지다가 다시 한번 물량 소화하고 다시 올리고 있는데 결국 추세가 계속 이어져 나가려면은 여기 채널 라인에 복귀를 해야 돼요, 캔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무빙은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에서 같이 체크를 하시면서 그 다음날 국장까지 대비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빠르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